너만 있으면 몇 날 며칠 꼬박 촬영해도 괜찮을 것 같아. 피로감이 안 없어져요. 먹어보겠습니다. 동공이 이렇게 열리면서 <laughs> 뭔가 에너지가 생기는. 시력도 좋아져요?
아유, 나 <laughs>
눈이 왜 이렇게 밝아지지?
Welcome to Jenny's Drugstore. 안녕하세요. 약사 제니입니다. 오늘은 훈남 오라버니를 모시고 <laughs> 제가 거의 남자예요.
아, 쑥스럽네. <laughs> 아, 성격이 뭐 남자이기 때문에 거의 남동생 수준이라고 할까?
<laughs> 네, 남동생.
네. 네.
저기요? 여보세요?
<laughs> 오.
<laughs> 네, 그래서 저한테 뭐 볼 일이 있으셔서 사실 오신 거잖아요.
네.
네, 어떤 고민으로?
아니, 제 주위에 이렇게 제니처럼 능력 있는 친구가 있는데, 아니, 제가 항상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질 못했어요, 그동안.
네.
근데 제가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이 피로감.
피로감.
이 피로감이 안 없어져요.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뭐 잠을 푹 자도 피로하고, 네.
아, 몸이 무겁고.
네, 뭐 건강식을 먹어도 무겁고, 아, 도대체 이 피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이 육체적으로만 피곤한 게 아니라 또 정신적으로도 이 피곤한 게 있기 때문에 해결이 없어요. 해결 방법이 안 돼요. 네.
드시는 뭐 영양제 이런 건 있으세요?
영양제는 사실 제가 30대 때 엄청난 관리남이었어요.
네.
네, 뭐 피부 관리도 열심히 하고 영양제도 엄청나게 먹고.
아, 네. 지금 몇 대지?
근데 이제 40대 중반부터 갑자기 회의감이 느껴져서, 아, 뭐 관리하면 뭐하나, 이제 뭐 나이도 먹고 <laughs> 하다 보니까 좀 낫어요.
이미,
5, 6년 동안 아무것도 안 먹다가 최근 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흑마늘도 한번 <laughs> 먹어보고, 장어즙을, 비타민C 고용량짜리 폴리코사놀, 그 정도?
저는 이제 네.
네.
약간, 예. 그러면 이 피로감이 얼마나 지속됐어요?
거의 한 5년, 3년, 5년 된 것 같은데요.
5년? <laughs> 제가 왜 이걸 여쭤보냐면 이게 6개월 이상 피로감이 지속됐을 때는 우리가 만성 피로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아, 6개월.
약을 살짝 조제를 해드릴 테니까 드셔보시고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고 우리 2시간 있다 촬영할까요?
네. 아, 지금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와요?
네.
예, 좋아요.
해보고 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네네네. 자, <laughs> 이렇게 네.
이거 좋은 프로네. <laughs> 바로 여기서 처방전을? 아니, 익숙한 것들이 몇 개 있네요.
혹시 박카스 드셔보셨나요?
저는 사실 촬영할 때 일단 박카스 하나를 먹고 시작을 해요.
네. 하나 드시고 시작해요?
네, 보통 조금 텐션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에너지 드링크를 꼭 먹고 중간중간에.
안 돼요.
왜냐면 저희들은 이 노동량이 많잖아요.
카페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부분 이제 촬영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사실 체력이 붙이거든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카페인의 힘을 빌려야 되고.
맞아요. 일단 네, 박카스 넣습니다.
네. 네.
타우린도 들어있어서 네, 예쁘네요.
아, 저는 이 노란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타우린 들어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니코틴산 아마이드, 티안, 이게 비타민 뭐 관련된 것도 있지만 얘는 카페인이 들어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30mg.
아, 30ml.
네, 근데 하루에 드실 수 있는 카페인의 함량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얼마 안 들어있네.
하루에 대충 찍어서 한 3,000?
아니요, 400이에요, 성인은.
아, 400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400mg. 네, 이 두 번째는 아르기닌이에요.
나 아르기닌.
아르기닌이랑,
그 예전부터 막 추천 많이 했잖아요, 저한테.
제가 아르기닌.
네. 전도사 같아, 아르기닌 전도사.
아니, 근데 그다음에 우리 현대인들이 되게 피곤하잖아요.
네, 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이제 추천하는 거는 마그네슘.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여기 이게 떨릴 때 바나나 먹으라고.
예, 바나나, 마그네슘.
네, 마그네슘 먹으라고.
근이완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제 근육이 수축하는 거잖아. 네.
아, 그래서 그런가? 제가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요즘에 잘 때 자다가 간혹 이렇게 경련이 있거든요.
<laughs> 네.
그게 근육이 <laughs> 이완 수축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따가 이거 다 가져가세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보통은 칼슘이랑 적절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칼마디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네. 네.
액상형이라 좀 빨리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네. 흡수가 빠르다.
네네.
바텐더 같아, 약간 느낌이.
네.
<laughs> 뭐 이렇게 섞어가지고.
저 약간 드셔보세요.
쉐이크는 안 해요?
맛도 평가해 주세요.
근데 색깔이 아까는 좋았는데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이거 지금 한 모금 딱 먹으니까 갑자기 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 혈관 따라서 뭐가 쫙 동공이 이렇게 열리면서 <laughs> 뭔가 에너지가 생기는 회로가 막 빨리빨리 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laughs> 아, 진짜요?
네.
너무 플라세보 효과가 너무 강하신데요?
그런가? 시력도 좋아져요?
아니, 네. <laughs>
눈이 왜 이렇게 밝아지지?
아니, 얘가 이제 사실 액상형이라서 좀 빠른, 예, 효과가 있어요.
네. 아, 왜 이렇게 이뻐 보이지 갑자기?
부족하거든요.
<laughs> 부작용 한번 읽어봐야겠다.
<laughs> 이렇게 3개 드시면 피곤할 때마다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완전 좋은데 지금?
네.
그러면 이게 이 조합이 피곤할 때만 먹는 거예요? 아니면 뭐 하루에 한 번씩은 이렇게 뭐 비타민 먹듯이 영양제 먹듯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영양제 먹듯이 하루에 한 번씩 드셔도 상관은 없는데 굳이 에너지가 넘치는데 드실 필요는 없죠.
사람 욕심은 끝이 없잖아요.
네, 그래도 가성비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제 필요할 때, 내 체력이 좀 떨어졌을 때.
가격도 비싸고 하니까. 아, 필요할 때만. 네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비타민이랑 이 에너지 이용에 도움이 되는 코엔자임 Q10 들어있는 거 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네. 아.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양이 되게 적어요.
네네.
보충하는 개념으로 얘 드시면 에너지도 나고 그다음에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음.
피부에도 좋고.
그렇구나. 근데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코엔자임 Q10 한두 달 먹었는데 별로 효과가 없어가지고 잘 못 느꼈어요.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한두 달? 아, 이러세요.
<laughs> 이거 좀 우러나왔네? 좀 또 먹어야지.
<laughs> 우려. 그래서 오빠를 위해서 제가 약을 좀 몇 개 갖고 와봤어요.
야.
네.
이렇게 많이 챙겨 먹어요, 혹시? 저번에 골프 칠 때 보니까 뭐 이렇게 한 움큼 이렇게 먹던데. <laughs> 음,
종합 비타민제 보면 활성 비타민이 들어있는 활성형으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이런 거를 챙겨 드시면 좀 더 이용이 더 도움이 되겠죠.
아, 네.
간 때문이면 이렇게 실리마린, 밀크시슬 들어보셨죠?
아, 그건 들어봤어요.
네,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그 항산화 효과도 있고, 네, 이런 효과가 있고요.
네. 음, 네네.
그다음에 이제 이런 또 이건 일반 의약품인데 얘도 이제 간을 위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네.
뭐 UDCA도 들어보셨죠?
아니요.
우루사.
아,
혹시 뭐 음주는 많이 하세요?
음주는 뭐 불규칙하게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제 뭐 자리가 있을 때는 또 마셔야 되니까.
UDCA가 우루사 같은 경우는 담즙 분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약간 해독작용도 하거든요. 네, 이거는 protein chewable 정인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평상시에 충분히 못 드시면 이런 거 드셔도 돼요.
네.
저는 오늘 나 단백질 양을 많이 못 먹었네, 단백질을 많이 못 먹었네, 뭐 바빠서 빵 몇 조각 먹고 말았네 이랬을 때는 이제 일부러 좀 챙겨 먹어요.
음, 음, 아, 이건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
그래요?
보통 쉐이크로 가루, 분말 가루 해가지고 먹는데.
네, 베타 프로틴 해가지고 요즘에 또 베타 현미 이런 것들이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
베타 프로틴.
인슐린 상승을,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랑 관계 없게 하는 뭐 건강 프로틴들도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음,
이 만성 피로나 단기 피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식습관이죠. 네, 고탄하시면 피곤해요.
아, 그래요?
요즘에 추천하는 게 뭐냐면 이제 좋은 지방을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네네. 저도 많이 봤어요. 좋은 지방을 많이 먹어라.
네, 생들기름.
생들기름.
왜냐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압착한 것들이 좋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어떤 데는 보면 cold pressed 이런 식으로 냉압착, 저온 압착.
네네네. 들어봤어요. 네, 들어봤어요.
그러면 열을 가하면 산패될 확률이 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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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좋은 기름이 되는 건데 extra virgin olive oil도 괜찮고 아보카도유도 좋고 그다음에 코코넛 오일도 좋고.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조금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아보카도 좋아하거든요.
음.
아보카도에다가 생들기름 넣고 이제 소금 좀 넣고 찍어 먹으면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죠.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얘는 이제 마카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남자한테 필요한 아연, 그다음에 이제 복합 비타민 B군이 들어있는데요.
네. 아연.
이제 마카 같은 경우는 남성 호르몬의 기능을 높이지는 않는데 뭐 그런 유사한 느낌을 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사실 여자분들도 드셔도 되거든요.
음,
마카.
아.
네, 그래서 오늘 좀 도움이 되셨나요?
피로감이고 뭐 나이 때문에 그렇구나 했는데 좀 제 몸을 좀 제일 잘 진단을 해주셔가지고 아, 내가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요 정도 이렇게 먹으면은 좋아질 것 같다. 뭐 이런 정보, 좋은 정보 잘 받은 것 같아요.
네. 네. 식사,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이제 영양제 모르는 거, 그러니까 내 몸에 맞는 걸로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